솔직히 달리기를 시작하면서 가장 기대한 건 다이어트였습니다. 물론 건강해지려고 시작했지만 살 빼기 모두의 바람이잖아요. 삼 년을 달려보니 확실히 몸이 달라집니다. 몸무게가 그대로여도 탄탄함이 달라요. 몸매가 바뀌죠. 그런데 더 놀랍게 바뀐 것이 있습니다. 초보를 위한, 초보에 의한, 초보러너의 모든 것, 구독하고 달려라하나와 함께하세요. 저는 달리기는커녕 걷는 것도 싫어하던 운동 포기자였습니다. 아주 평범한 사람이 삼 년간 평범하게 달렸을 때 죽자고 달리지 않았어요. 어떻게 달라질 수 있는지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몸이라는 하드웨어를 바꿨더니 인생이라는 소프트웨어가 업그레이드 되더라고요. 삼십 대 후반, 아이 키우고 러닝하고 유튜브까지 하는 제가 어떻게 지치지 않고 매일 에너지를 뿜어내는지 제 인생을 최적화시킨 세 가지 시스템을 공유합니다. 달리기를 시작하고 일 년 정도 됐을 땐 살이 빠지기는커녕 살이 더 찝니다. 뛰고 오면 밥맛은 왜 그리도 좋은지 더 먹게 되고 몸도 붓고 초보 러너라면 누구나 겪고 지나가는 시기입니다. 힘들게 뛰고 왔는데 다이어트 효과도 없으니 달리기 포기하고 싶죠. 하지만 삼 년을 달리니 똑같은 저인데 몸이 바뀌더라고요. 체중은 크게 줄진 않았어요. 하지만 몸은 예전과 달라져 있었습니다. 눈바디가 달라졌어요. 체력도 확실히 좋아졌고 많이 먹어도 예전처럼 살이 안 쪄요. 왜냐? 제 대사 시스템이 정상으로 돌아왔거든요. 예전엔 피곤하니 달달한 것을 찾고 스트레스 받으면 무조건 누웠어요. 그런데 달리기로 몸을 써보니까 알겠더라고요. 배고픈 게 아니라 그냥 피곤한 거였고 쉬고 싶은 게 아니라 순환이 필요한 거였다는 걸요. 이 감각이 생기면서 억지로 참지 않아도 가짜 식욕이 사라지게 됐습니다. 또 예전엔 섭취한 칼로리를 어떻게 써야 할지 몰라서 쌓아두기만 하던 몸이었는데 이제는 제 몸이 알아서 연료를 태우는 효율 좋은 엔진이 된 거예요. 초반에 체중 증가는 다이어트 실패가 아니었어요. 몸을 다시 제대로 쓸 수 있도록 복구하는 기간이었다는 거. 처음 달리기를 하면 몸이 당을 급하게 쓰고 끝나면 더 많은 연료를 요구합니다. 그래서 밥이 유독 맛있고 먹는 양도 늘어나는 거예요. 그런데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근육이 에너지를 저장만 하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쓰는 존재로 천천히 바뀝니다. 이때부터 몸은 조금 먹고 저장하는 상태가 아니고 필요한 만큼 쓰고 남기지 않는 상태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예전처럼 먹어도 살이 쉽게 찌지 않고 몸이 에너지를 활활 태운다는 걸 느끼게 될 겁니다. 결국 러닝은 단기 다이어트가 아니라 몸의 변화를 만드는 장기 투자였습니다. 이걸 알면 러닝의 끝까지 남아있을 수 있죠. 네가 이루고 싶은 게 있다면 체력부터 키워라 라는 말 기억하시죠? 저는 체력은 인격이다 라는 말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다정함은 마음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근육에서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두 번째로 크게 바뀐 건 머리, 정확히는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었습니다. 예전에 저는 오후 네 시만 되면 방전이 됐어요. 아이가 돌아오는 시기인데 이미 체력을 다 써서 에너지가 없는 엄마. 별일 아닌데 쉽게 짜증내곤 했었죠.
에너지가 바닥나면 우리 뇌는 가장 쉬운 선택만 한다고 합니다. 할 일을 미루고 배달 음식을 시키고. 저는 제가 의지가 약한 줄 알았는데요. 러닝을 하다 보니 알게 됐습니다. 단지 좋은 선택을 할 에너지가 바닥난 상태였다는 걸요. 삼십 분 뛰고 나면 오히려 뇌가 말랑말랑해지고 쌩쌩한 게 느껴져요. 복잡했던 고민들도 싹 정리되죠. 이제 저는 저녁 여덟 시가 돼도 아이와 눈 맞추며 웃어줄 여유가 있습니다. 화도 덜 나고 조금 더 여유가 생겼어요. 체력이 좋아지니 좋은 사람이 되더라고요. 더 정확하게는 나쁜 선택을 하지 않을 수 있게 뇌의 여유 공간을 키운 겁니다. 몸을 쓰는 법이 바뀌고 감정을 다루는 방식이 바뀌니 결국 삶 전체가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인생의 주도권의 키를 내가 잡기 시작했어요. 몸을 움직이니 의욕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기분이 좋아야, 의욕이 있어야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할 수 있게 됐어요. 달리기도 하고 주 이 회 근력 운동도 하고 몸을 더 자주 움직입니다. 목표한 거리를 달려내고 내 한계를 뛰어넘는 경험들이 쌓이면서 성취감이 차곡차곡 쌓였고요. 길 위에서 보낸 시간이 늘어날수록 근거 있는 자신감이 조금씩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잘할 수 있다가 아니라 나는 다시 돌아올 수 있다는 확신. 이 확신이 생기니 운동뿐 아니라 일, 관계, 육아, 선택의 순간에도 제가 더 중심을 잡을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달리는 삼 년이 저에게 준 가장 놀라운 변화는 몸매가 아니라 나를 믿게 만들어줬습니다. 러닝이 스스로 나를 믿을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 달리기 훈련은 저에게 운동이 아니었어요. 삶 전체의 성취를 쌓는 훈련이었습니다. 여러분께 달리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으셨나요? 이천이십오 년에 있었던 러닝 붐이 이미 지나갔다 고들 하죠. 누군가는 유행 따라 뛰었다가 러닝화 당근에 팔고 있으실지도 몰라요. 하지만 전 지금부터가 진짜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의 달리기가 보여주기 위한 달리기였다면 내 인생을 최적화하는 달리기는 이제 시작이거든요. 몸매, 다이어트? 제가 말씀드린 이 세 가지 시스템만 구축하면 살은 알아서 빠집니다. 그건 덤이에요. 저는 진짜 운동도 싫어하는 평범한 엄마고 지난 삼 년간 죽어라 뛰기만 하지도 않았어요. 운동 능력치로는 평범 중에 평범? 아니 평범 이하라고 봐요. 그리고 러닝 삼 년 했다고 인생이 갑자기 완벽히 달라지지도 않습니다. 저도 여전히 평범하고 완벽하지 않거든요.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히 달라졌어요. 이제 저는 제 몸과 제 삶을 어느 정도는 믿을 수 있게 됐습니다. 지금 막 러닝을 시작하신 분들, 살이 안 빠져서 의미가 없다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다면 지금의 러닝은 분명히 시스템을 바꾸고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장 눈에 보이는 변화는 아닐지라도 그 시간이 일 년, 이 년, 삼 년 쌓이면 어느 순간 예전의 나와는 다른 내가 되어 있을 겁니다. 추워서 달리기 힘든 겨울이지만 이 영상이 여러분께 달릴 의지 하나를 추가해줬기를 바랍니다. 지금 당장 신발끈 묶으러 가볼까요? 앞으로도 초보를 위한 엄선된 영상만 가져오겠습니다. 구독하고 지켜봐주세요. 여러분의 달리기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나요? 달리는 시간 동안 어떤 변화가 있으셨나요? 댓글로 많이 많이 나눠주시고 서로 응원도 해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